북한산이다. 삼각산 인수봉 북한산입니다. 이 골목길은 한 번 더 보고 갑니다. 드디어 건너편에 혜화여고가 보입니다. 아, 여기가 종점이구나. 화계사 종점. 어딜 가나 혜화여고 건물이 보입니다. 화계사 옆에 바로 화계중학교가 위치하고 있습니다. 세계 일류라고 써있네요. 여기가 대웅전이네요. 안녕. 저쪽 편이 본당이 있는 지역이고, 수유 일동 골목길 세 번째 시간. 이것은 무엇이냐? 구독자이신 제이와이케이님이 노량진까지 와가지고 이걸 선물로 주고 가셨어요. 오늘은 촬영 중간에 여기 텀블러에 물 좀 섞어서 이따가 맛있게 먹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사진가민입니다. 서울의 골목길을 걷다. 이번 편은 서울시 강북구 수유 일동 세 번째 시간입니다. 이번 코스는 화계역 수유 일동 성당에서부터 저 북쪽 혜화여고 그리고 화계사까지 가보려고 합니다. 화계역 이 번 출구에서부터 수유 일동 중간 지점 북측편 골목길 시작합니다. 여기도 역시 처음이니까 발길 닿는 대로 골목길 구경합니다. 이쪽으로는 마을버스가 다니네요. 걷고 있는 길로 쭉 올라가면은 화계사가 나오거든요. 화계사는 이따가 가보도록 하고요. 내일이 삼일절이라 태극기를 벌써 달았습니다. 자, 여기 첫 번째 골목길부터 들어갑시다. 저는 역시 조용한 골목길이 좋아요. 이쪽 편은 신축 건물들이 꽤 보입니다. 저쪽 편이 성당이고요. 이 골목길은 삼양로 팔십오 길입니다. 교회들이 되게 많네요. 산성교회. 현장 소리가 들립니다. 이쪽 편도 구역별로 재개발을 하는 게 아니고 조금씩 조금씩 신축 건물들이 생겨나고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클릭은 상위 삼촌을 힘나게 합니다.
아, 삼촌.
우와, 대문 정말 크다. 저택입니다. 마음을 담아 지었습니다. 요즘은 빌라들도 미적 감각을 살린 건물들이 많더라고요. 남측이랑 이쪽이랑 비교가 되네요. 고급진 건물들이 많아요. 각자의 개성이 있는 이런 건물들이 저는 좋습니다. 저 이쪽은 이따가 가볼 거예요. 자, 이번에는 동편 골목으로 가볼까요? 남측이랑 비슷할 줄 알았는데 완전히 다른 세상입니다. 여기는 마치 평창동을 걷고 있는 듯한 모습이에요. 북한산이다. 사람도 거의 안 보이고 동네가 조용해요. 산성교회를 지나고 있습니다. 아, 저 아래는 공사 중이니까 여기서 우회전 다음 골목으로 넘어갈게요. 삼양로 팔십일 길입니다. 개성 넘치는 집들 구경하는 재미가 있네요. 저 이쪽 골목길 가보자. 통로가 없을 것 같긴 한데 그래도 가보는 거죠 뭐. 일 세대, 이 세대, 삼 세대 주택의 특징들을 다 가지고 있습니다. 어떤 것은 기와지붕, 어떤 것은 콘크리트, 어떤 집은 징크로 만든 것도 있고요. 여기서 북쪽, 아까 안 가본 길 가볼게요. 저 아래쪽은 패스. 우와, 저 집 정말 멋지다. 자, 다음 골목. 예쁜 집들이 정말 많습니다. 자, 아까 빼먹었던 골목길 올라가요. 서쪽입니다. 궁전빌라. 저 이 골목 아래쪽도 빌라네요. 신축 건물이 되게 많습니다. 수유일동 북측편은 아주 조용하고 건물들도 예쁘고 좋아요. 아, 파란 집 예쁘다. 체크포인트가 나왔습니다. 수유일동 어린이집 그리고 화계경로당. 오늘은 장갑을 안 껴도 될 정도로 따뜻합니다. 자, 이번에는 옛집이 있는 골목길로 들어가 보자고요.
오, 이곳은 수유일동 서편 거의 끝쪽입니다. 지도를 한번 살짝 볼게요. 아, 길 건너면은 바로 화계중학교네요. 이 골목은 옛집들이 그대로 남겨져 있습니다. 오늘은 흥미진진합니다. 예쁜 건물들도 보고 요런 옛집들도 보고요. 한참을 쳐다보게 됩니다. 저 멀리 도봉산 자운봉이 선명하게 보입니다. 드디어 큰 도로까지 나왔거든요. 여기가 이제 서편이랑 경계 지점이고요. 자, 이쪽 지역이 한 가지 단점이 있어요. 겨울철에 다른 지역보다 살짝 더 춥습니다. 도로까지 다 나왔고, 어, 저기는 혜화여고. 와우, 삼각산 인수봉 북한산입니다. 자, 이번에는 다시 동편으로 이동합니다. 인수봉로 삼십팔 가 길. 이쪽도 크게 다른 점은 없네요. 빌라들만 잔뜩 있고 나머지 골목들도 구경을 하고 가야겠죠. 맞은편이 서울 유현초등학교. 빌라들은 많은데 골목길은 시원시원합니다. 자, 여기서는 직진을 쭉 해볼게요. 와, 지붕 예쁘다. 이천이 월드빌. 현재 강북구 수유일동 골목길을 걷고 있습니다. 해가 서서히 떠오르고 있어요. 흐리다가 해가 뜨면은 만물이 소생하는 느낌입니다. 아, 저 골목이 아까 옛 집들이 있는 곳이네요. 잠시 커피 타임. 커피인지 모르고 드시는 분들은 커피라고 생각 안 할 것 같아요. 제이와이케이님이 주신 이 콜드브루 커피. 이 골목길은 한 번 더 보고 갑니다. 아, 근데 심해려운데 어떡하지? 이럴 때는 진짜 난감합니다. 이번에는 파란 지붕 우측편으로 갑니다. 이럴 수가, 이런 곳에 예쁜 집이 있다니. 이쪽에도 이어지나요, 골목길이? 이쪽 편은 옛집들이 또 몰려있네요. 저 담벼락에 저 낙서를 우연찮게 들어와 봤는데 좋습니다. 아주. 옛날 안테나도 서 있고요.
삼양로 팔십일 길입니다. 마트가 하나 나왔습니다. 하모니마트. 저기는 신기 어린이집. 패스할게요. 여기는 살짝 번화가예요. 분식집도 있고 영성교회 앞을 지나가고 있습니다. 교회 규모가 커요. 어라, 이 골목은 저번에 촬영했던 곳인데 기억나나요? 아이스크림 매장. 자, 여기서 서편으로 좀 이동하다가 또 우측편으로 빠집니다. 불과 며칠 전에 왔던 곳입니다. 며칠 전에는 정말 추웠는데 오늘은 선선해요. 이 골목길로 들어가요. 집 색깔이 이쁘다. 이전에는 어린이집이었던 곳입니다. 저 골목이 너무 추워서 도망갔던 곳이네요. 이제 수유일동 북측편 골목길 얼추 구경을 다 마쳤습니다. 이쪽으로 조금만 더 보고 이제 길을 건너갈게요. 벌써 오후 세 시를 넘어가고 있네요. 날씨가 생각보다 춥지 않아서 오늘은 하루 종일도 촬영 가능합니다. 자, 이쪽은 정은빌라. 드디어 건너편에 혜화여고가 보입니다. 에이, 깜짝이야. 혜화여고가 살짝 보이는데 건물이 예뻐요. 빨간 벽돌이야. 자, 혜화여고 구경하기 전에 요 골목 언덕길인데 가보고 싶네요. 서울 유현초등학교 맞은편 골목. 자, 길 건너편에서 보는 혜화여고 건물 어떤 모습일지 궁금해져요, 벌써부터. 혜화여고가 천구백육십육 년 개교를 했네요. 와, 건물 정말 예쁩니다. 자, 이제 길을 건너가서 서편 지역을 보고요. 화계사까지 길을 건너왔습니다. 요 골목은 들어가 볼까요? 인수봉로 사십일 길 혜화여자고등학교 아래쪽에 버스 종점인가 봐요. 서편 지역은 또 옛날 분위기가 많이 납니다. 아, 여기가 종점이구나. 화계사 종점. 좋았어. 백오십이 번 타고 와야지. 여기가 그럼 바로 종점 슈퍼.
뒤로 골목이 이어지나요? 막다른 골목입니다. 지붕 예쁘지 않나요? 해가 뜨려면 뜨고 지려면 지던가, 아, 아주 촬영하는데 좋지 않습니다. 오, 이쪽 골목길도 예쁘네. 어딜 가나 혜화여고 건물이 보입니다. 이 골목도 혜화여고 보인다. 저기도. 저 버스 종점 동아호수 뒤편인데 벽화도 있어요. 저 뒤편에 있는 거는 화계중학교. 여기가 골목의 끝입니다. 저기는 유현초교. 이쪽으로 빠져나가서 화계사 쪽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화계사는 버스 표지판만 보고 있는 것만 알았지 직접 가보는 거는 이번이 처음이에요. 도로명 자체가 화계사네요. 화계사 일라길. 촬영 끝날 때 되니까 해가 뜨는구나. 화계사 보러 가자고요. 내 발소리까지 들릴 정도로 조용한 골목길입니다. 헐, 막다른 골목. 화계사 가는 길이 험난합니다. 설마 이쪽에도 올라가는 길이 없나요? 유현초교 후문이다. 큰일났네. 잠시 지도를 볼게요. 어, 저 밑에까지 내려가서 다시 올라가야 되네요. 자, 옆골목 이어지는 길까지 타임랩스로 이동. 옆골목 진입했습니다. 여기서 서쪽으로 올라가면 되겠죠. 어, 세븐일레븐이 있구나. 여기서 쭉 올라가면은 화계사. 여기도 절이 하나 있습니다. 대흥사. 이쪽은 또 북한산이랑 연결되는 곳이라 등산객들도 많이 볼 것 같아요. 문화맨션. 촬영 끝날 타이밍에 해가 <laughs> 예쁘게 뜨네요. 맨날 이렇지. 화계사 옆에 바로 화계중학교가 위치하고 있습니다. 햇볕 좋다. 삼각산 화계사.
규모가 크네요. 저 위까지 가는 데만 삼 분은 걸리겠습니다. 북한산 둘레길이 이어지네. 이렇게 길이 이어집니다. 이쪽은 가지 않아요. 북한산 둘레길이 이어지는 화계사입니다. 흰구름교가 있는 걸 보니까 요 둘레길로 따라가면은 흰구름 전망대랑 연결이 되나 봅니다. 북한산 둘레길도 코스가 여러 군데니까 하나씩 하나씩 걸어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길도 험악하지가 않아요. 대웅전 건물이 몇 층이야? 일 층, 이 층, 삼 층까지나 있어. 아, 저기 할머니랑 손주가 물놀이가 아니고 청소하고 계시네. 세계 일류라고 써있네요. 사백십오 년 느티나무입니다. 축원방. 어떤 소원을 비셨을까요? 마음이 편안해집니다. 아래서 봤던 건물이 대웅전이 아니고 여기가 대웅전이네요. 훼손되지 않고 지금까지 잘 보존이 되어 있네요. 내부를 구경할 수 있나요? 아까 밖에서 봤던 표지판에 있던 그림들이 있습니다. 흔히들 탱화라고 하는 그림입니다. 깜짝이야, 고양이 보살님이야. 안녕. 저 뒤편에 석상이 하나 있거든요. 기왕 온 김에 미륵전 석불 구경도 하고 가겠습니다. 화계사가 처음 구경 온 건데 아주 좋아요. 불교 신자가 아니더라도 구경 오는 거 추천드립니다. 전체 풍경을 한번 볼게요. 파노라마로 이어집니다.
저쪽 편이 본당이 있는 지역이고 이 아래쪽은 신축인가 봅니다. 이 수많은 분들의 소원이 담긴 보리수잎인가요? 수유 일동 골목길 세 번째 시간 화계사에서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수유 일동 동편지역 사 부 촬영도 남았으니까 사 부도 많이 기대해 주시길 바랍니다. 또 다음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안녕히 계세요. 여기 화계사 꼭 한번 와보세요. 정말 좋아요.